더 잘 될 것 같은데요.
아니, 그런
네, 하다가 막히면 바다에 팍 들어갔다 나오고.
너무 좋다. 아니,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우리 다음 녹화는 바닷가에서.
너무 좋아. 저는 그래서 지혜 씨가 너무 좋은 거예요. 이 국가는 물론이고요. 기업에서도 사실 기업에서도 권장하는 새로운 트렌드가 있다고 하는데요. 먼저 영상으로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혹시 워케이션이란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워케이션?
워케이션이란 말이죠.
워크와 vacation.
Dès que vous aurez fait le choix sur la quantité, vous me le dites. 시야가 확 트이니까 머리가 상쾌해지는 것 같고 뭐 일을 다시 열심히 해도 되겠다? 이런 마음이 좀 들었어요.
일과 휴식. 좀 밸런스가 맞는 것 같아요.
나뭇잎
제가
다들 광고 같은데요? 다 광고 같아요.
근데 지금은 너무 좋아요.
이야!
여자 때문에 야.
아니, 바다, 저 바다를 좋아하니까.
업무의 효율성을 높이는 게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한 일이고.
이렇게 충전하고 또 삶에서 에너지를 쏟고 다음을 기약하고.
그렇죠.
일이 더 잘 될 것 같은데요.
아니, 그런
네, 하다가 막히면 바다에 팍 들어갔다 나오고.
너무 좋다. 아니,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우리 다음 녹화는 바닷가에서.
너무 좋아. 저는 그래서 지혜 씨가 너무 좋은 거예요. 저는 너무 좋은 거예요.
이렇게 끼룩끼룩끼룩 날아다니면서 자세가 일단 편안해지잖아요.
너무 좋은데요?
이렇게.
그러니까 저도 모르게 되게 편안해지네요. 여기서 있다가 갑자기 상상하니까 너무 좋은데?
너무 좋다.
다음에는 날씨도 좋을 거 아니에요.
바다 보면서.
나가도.
진짜
여러분 지키지 못할 공약 내세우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하여튼 바다를 보면서 일하다 이 퇴근을 하면은 너무 좋을 것 같고 자연 속으로 이 좀 훅 들어가는 정말 그 부러운 업무 환경인데요. 무빙워터 이동수 님도 제주도 생활을 하면서 일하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사실 조금 다르긴 해요. 왜냐면 워케이션이라 그러면 work and vacation이잖아요. 그래서 휴가에 가서 거기서 휴양지에서 일을 해요라는 건데 저는 이미 지금 육아 휴직 중이기 때문에 거기 가서 낮에는 아이들하고 좀 놀고 그 대신 저녁에 일을 하는 그런 조금 변형된 형태였는데.
여기 온 지 거의 보름이 됐습니다. 2주 정도가 됐는데 지금 2주 만에 처음으로 카메라 켰지. 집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나오면 날씨가 일단 너무 좋아. 날씨가 좋아서 되게 좋고 여기도 되게 좋아. 완전 타운하우스거든요. 전부 다 한 달 살기 하는 곳이에요. 2주 동안 바쁘게 있었어요. 맨날 해변 가고 애들하고 놀고 그리고 나서 저녁에 오면 전 일을 하고. 휴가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그런 게 있어요. 왜냐면 일을 되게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워케이션이라고 보는 게 훨씬 맞을 것 같아요. 낮에는 아이들이랑 이렇게 놀고.
그리고 애들 낮잠 잘 때 잠깐 일하고, 아내가 아이들 재울 때 또 일하면서 1시, 2시까지. 일하는 거랑 또 조금 달랐던 건 일상에서 조금 벗어난 곳에서 일을 한다는 그런 느낌을 좀 받았다라는 거예요. 좀 파릇파릇한 것도 보고 돌도 보고 뭐 아이랑 뭐 방아깨비도 잡고 물고기도 잡고 하니까 그냥 여행 온 것 같은? 근데 일은 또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누군가 한 달 제주도 살기 어땠어요? 라고 물어본다면 이렇게 이야기할 것 같아요. 열심히 일해서 내년에 또 갈 거예요. 라고 말이죠. 근데 거기서 느낀 건 뭐냐면 제가 살고 있었던 데가 그 타운하우스였어요.
네.
그럼 이제 한 3, 40개 이제 집이 있겠죠. 그들이 다 한 달 살기만 오는 곳이에요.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IT 종사자들, 뭐 디자이너들 이런 분들이 계시면서 낮에는 대부분 일을 하시고 저녁엔 아이들하고 좀 놀고 이렇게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조금만 잘 진행이 된다면 지역 경제 활성화라든지 이런 쪽으로는 조금 더 괜찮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아, 그럴 수는 있겠네요.
그 대신 지자체에서 좀 인프라를 제대로 갖춰줘야
와, 그럴 수는 있겠네요.
그렇죠.
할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아이가 있으니까 유치원이라든지 daycare 센터가 잘 돼 있다든지.
한 달만 보낼 수 있는 어린이집, 네, 한 달만 보낼 수 있는 유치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